이스라엘, 이스라엘 민족과 유태인에 대해서 이제 설명이 있는데요. 자, 이스라엘 민족과 유태인. 자, 우주인을 맞이하자의 제 두 번째 부록입니다. 자, 이스라엘 민족과 유태인에 대한 내용을 질문을 했습니다. 라엘이 캐나다에서 리, 어, 어떤 그 뭐라고 그러죠? 성, 설명을 할 때 사람들이 질문하는 것을 요약한 내용이에요. 자, 질문 첫 번째, 첫 번째 메시지가 있고 두 번째 메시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메시지에서는 이스라엘 민족은 엘로힘이 주관한 대회에서 지성과 재능에 관한 한 가장 성공적인 인종으로 선출되었다. 아, 이렇게 설명을 했었어요. 첫 번째 메시지에는. 그래서 어, 유태인, 즉 이스라엘 민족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관심을 가-, 표현했습니다. 자, 근데 두 번째 메시지에서는 어떻게 나왔냐? 유태인은 지구상에 있는 우리들의 직계 자손이다. 그들이 특별한 운명을 짊어지고 있는 것도 그 때문이다. 자, 그들은 엘로힘의 아들들과 인간의 딸들 사이에서 태어난 자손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두 번째 메시지에서는. 자, 그러면 첫 번째 메시지에서는 어, 이렇게 설명을, 지성과 재능, 즉 일곱 개의 일곱 군데에 어, 일곱 군데에 일곱 군데죠. 자, 일곱 군데에 지구상의 일곱 군데에다가 어, 뭐라 그러죠? 그 실험실을 만들어서 우리 인간을 창조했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인간을 창조했다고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해서 그렇게 나왔는가 한번 설명을, 질문을 했을 때 라엘은 뭐라고 했냐? 어, 우리들의 창조자 엘로힘에 의해서 가장 뛰어난 인종으로 선택된 것이 이스라엘 민족으로 지금 이스라엘 땅에 위치한 실험장에서 창조되었다. 말씀드렸죠. 일곱 군데, 일곱 군데, 지구상 일곱 군데에서 흑인도 만들고 황색인도 만들고 그렇게 창조를 했는데요. 그때 유태인 쪽에 있는 그쪽 일곱 번째 실험장이 그 사람들이 가장 우수했기 때문에 엘로힘의 아들들은 그 딸들에게 매혹이 돼서 아들, 아이들을 낳게 된 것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유럽 쪽에서 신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요. 그때 어, 라엘, 그러니까 엘로힘의 자, 자, 자석, 자식들이죠. 자식들이 인간의 딸들에게 어, 현혹돼서 딸들과 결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난 자식들이 유태인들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 아이들로부터 유태민족이 유래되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땅에 사는 사람들이 유태인이 된 까닭이다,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과학, 과학실에서도 우수했고, 과학실에서도 우수했고요. 또 그래 우수했기 때문에 그 딸들, 그 인간의 딸들이 너무 아름다워서 엘로힘의 아들들이 그 딸들과 결혼을 했어요. 어, 그래서 태어난 자식들이, 자손이 유태인이다. 이렇게 지금 라엘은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라엘리안 무브먼트와 돈, 돈에 대한 질문인데요. 자, 첫 번째 메시지에서 다음과 같은 인용문이 있습니다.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다. 한편을 미워하고 다른 한편을 사랑하고 할 수는 없다는 거죠. 한편을 미워하면서 사랑할 수는 없고, 또 한편을 존중하면서 다른 편을 업신여기게 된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아울러 섬길 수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는 없다는 얘기죠. 하나는 버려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이게 마태복음에 나오는 내용이고요. 그러므로 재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아라. 아, 이것도 마태복음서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자, 이 성서의 구절을 운용하면 오용, 잘못 해석을 하면, 아, 오용하여 이 성서 구절을 오용하여 오해, 오해에 의해서 해석을 해갖고 바티칸이 그 부를 축적해온 데 대해 신랄한 비판이 가해지고 있다. 질문입니다. 그렇다면 라엘, 라엘리안 무브먼트는 왜 회원들에게 돈을 요구하는가? 이 바티칸과 같은 오류를 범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한 겁니다. 자, 답변이 뭔가요? 신자들에게 청빈하게 살라고 권하면서 자기들은 부와 사치 속에 살고 있는 자들, 가난한 사람들의 돈으로 수많은 사제들을 부양하고 끊임없이 부동산을 늘리면서 오래된 궁전을 위, 위병과 함께 유지하는 자들, 이 로마의 강탈, 강탈자들과 우리들을 비교해서는 안 된다, 이겁니다. 자, 우리들의 운동은 현재, 미래, 현재 또는 미래에 있어서도 유급의 사제, 월급을 주는 사제들을 부양하지 않을 것이고, 그래서 라엘리안 무브먼트는 월급이 없습니다. 가이드가 되어도 월급이라는 것은 받을 수가 없어요. 여기 현재 유급의 사제들은 부양하지 않을 것이며, 로마와 같이 많은 사람들이 주택난에 허덕이는 수도에서 그 땅의 사분의 삼을 차지하는 집이나 부동산도 갖지 않을 것이다. 이게 라엘의 답변입니다. 더군다나 바티칸은 이 부동산의 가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들이 소유한 건물들을 임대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금과 은의 무게에 짓눌려 있는 궁전을 현재에도 또 미래에도 갖지 않을 것이다. 이게 쉽게 말씀드리면 어, 이렇게 막대한 돈을 요청하는 것이 아니고 어, 일 퍼센트입니다. 아, 일반 보통 교회에서는 십, 십일조라고 해서 자기 수입의 십 퍼센트를 내게 하는 걸로 아는데요. 여기는 일 퍼센트 정도, 그것도 강제성은 없습니다. 돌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그 다음에 우리들의 운동을 위해서는 실제로 많은 돈이 필요하다. 아, 왜? 왜 필요할까요? 자, 그 돈은 다음과 같은 뚜렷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사용되는데요. 첫 번째는 엘로힘의 메시지를 모든 나라의 언어로 번역을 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지구상의 전 인류에게 알린다. 아, 이게 지금 현재 제가 이렇게 읽어드리고 이렇게 포스팅을 하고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기 위한 이 모든 자료는 라엘리안 무브먼트 한국 지사에서, 한국 지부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나온 번역본이죠. 자, 이렇게 번역을 하기 위해서도 돈이 필요하겠죠. 자, 첫 번째는 그렇다는 얘기고요. 알리기 위한 것이죠. 받아들이는 사람은 극히 적겠지만 일단 알리기는 해야 됩니다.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는 본인의 몫이고, 저는 이거를 알리는 게 제 기본적인 목적이고요. 둘째, 대사관을 건립하여 엘로힘이 공식적으로 인류와 만날 수 있도록 한다. 즉 지금 대사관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대사관을 지어야 되는데 지을 건축비도 중요하지만 일단 어떤 나라에서 이 대사관을 허락할 것인가, 아, 그게 중요한 것이죠. 자, 이 대사관은 화려한 궁전이 아니고요. 어, 뭐, 현대적인 건물이 갖추어진 쾌적한 시설을 갖춘 그냥 평범한 건물에 지나지 않습니다. 아, 가장 작은 나라의 대사관이 가질 수 있는 외교 특권 정도를 갖고 있는 것으로 충분하다, 이렇게 라엘은 설명합니다. 자, 만약 운이 좋아서 우리들이 이 두 가지 목적을 달성하는데 필요한 이상, 필요 이상으로 돈을 모았다고 한다면, 만약 우리들이 행성 전체에 메시지를 전하기도 전에 매우 짧은 시간 내에 그러한 돈을 모은다면, 저 우리 목표가 있죠. 하나는 많이 알리기 위해서 번역하기 위한 여러 가지 자료가 비용이 필요하고요. 대사관을 짓기 위한 돈이 필요하는데요. 만약 그 돈을 하고 났는데도 남는다면 대사관 근처에 연구센터를 건립하여 남은 돈을 사용할 것이다. 이 센터의 건립은 실험실에서 생명을 창조하는 연구에 관심을 가진 모든 과학자들을 불러 모으게 될 것이고, 그리하여 인간은 그들이 창조자들과 똑같은 일을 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무슨 말씀이냐면 인간 복제 같은 걸 해야만 우리가 불사, 영원히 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생물학적 로봇의 개발, 이걸로 인해서 노동의 폐지, 더불어 궁극적으로 화폐의 폐지를 가져올 것이다. 자, 생물학적 로봇들이 저보다 일을 하게 되면 우리가 그동안 이만 오천 년, 짧게는 오천 년 동안 인간을 노예로 썼죠. 머슴으로 쓰고, 한국은 머슴으로, 유럽에서는 노예로 썼고, 미국도 마찬가지죠. 자, 그런 일들이 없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왜냐? 야들이 다 하니까요. 생물학적 로봇들이.
자, 그리고 천재와 수재, 자, 천재와 수재는 전체 인구의 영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람들인데요. 이 사람들이 양성을 위한 학교도 설립하겠다. 자, 이러한 연구자들은 자신들을 이용하는 연구소나 다국적 기업으로부터 벗어나 자유롭게 일할 수 있고, 따라서 천재들이 국가기관에 의해 질식되는 일은 없어질 것이다. 국가에 의해 휘두를 일은 없을 거란 얘기죠. 이렇게 해서 과학자들은 더욱 파괴적인 무기를 만들기 위해 그들의 발견을 이용하고 하고자 하는 군사, 정치 권력자들의 수중에 그들의 발명품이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 없이 연구에 몰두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라엘은 답변을 했습니다. 만약에 필요 이상 많은 돈이 모아진다면 왜 이렇게 많은 돈을 모이냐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한 답변인데요. 모아진다면 기본적인 업무를 끝내고 이렇게 이런 연구자들이 모여서 연구할 수 있는 연구센터를 짓겠다는 것이 답변입니다. 자, 또 질문이 또 세 번째인데요. 첫 번째 메시지에서 엘로힘의 행성에 대해서 썼는데 그 위치가 일광년 조금 못 되는, 즉 빛이 일 년간 달, 달려가는 거리를 일광년이라고 하는데요. 약 구조 킬로미터, 구조 킬로미터. 빛은 매초 약 삼십만 킬로미터로 달린답니다. 아, 그래서 떨어져 있는 곳이라고 했는데 현재 지구의 과학자들 얘기로는 태양계, 태양계 바깥에서 가장 가까운 별이 사광년이나 된다는데 어떻게 일광년에 있느냐 이렇게 물어본 거죠. 자, 우리가 이렇게 태양계가 이렇게 있으면 태양계가 이렇게 다시 한번 제가 좀 볼게요. 자, 좀 큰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현재 태양을 중심으로 지금 이렇게, 어, 화성, 수성, 지구 이렇게 쭉 광, 이렇게 하나의 태양계가 이렇게 있죠. 태양에 의해서. 자, 그렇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런 태양계가 수천만 개가 모여진 것을 우리가 은하계라고 합니다. 은하계. 은하계라고 하죠. 자, 그런데 이 태양계에서 이 태양계를 벗어나서 최초로 있는 어떤 행성으로 가는 데까지만 해도 사만 년이 걸리는데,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사만 년이 걸리는데 어떻게 해서 어, 일만 일광년이라고 하느냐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하는 것이죠. 자, 라엘은 엘로힘은 우리들의, 우리들이 우리, 우리들이라는 것은 지구인을 말하는 겁니다. 지구인들이 그들의 행성이 정확히 어디 있는가를 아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자, 우리들의 기술 수준은 아직 원시적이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인간의 파괴 성향을 고려하면 어, 그들은 굉장히 조심스럽게 하는 거죠. 안 알려주고 싶다는 얘기예요. 모든 사실은 우리들이 장래에 건설할 대사관에 그들이 공식적으로 도착을 했을 때 보다 자세히 밝혀질 것입니다. 이렇게 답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들이 운동에 참가하고 있는 과학자들은 다음과 같은 가설을 내놓고도 있습니다. 아, 이렇게 엘로힘의 행성과 우리들의 행성 사이의 거리는 휘어진 공간에 따라 이동하는 빛에 의하면 약 사광년, 음, 그러나 직선으로는 일광년이 될 수도 있다. 자, 이 내용은 제가 포스팅을 해서 설명란에도 넣겠고 이 블로그의 내용을 포스팅에 어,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자세하게 읽어보시고 싶은 분은 들어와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뭐 이렇게 저는 이쪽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썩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뭐 설명을 하려고 해도 별로 이렇게 설득력 있게 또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기가 어렵네요. 이렇게 써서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팔십 미터가 잘하고 팔십 밀리미터가 잘 모르겠네요. 자, 다음 질문은 자, 이만 오천 년 엘로힘이 이만 오천 년 전에 지구에 와서 우리를 이제 창조를 했는, 했다고 나오는데요. 그 후 여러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고 우리가 이제 대륙의 형태가 되었다 이렇게 쓰여져 있죠. 자, 어떤 과학자들에 의하면 미국 대륙은 매년 유럽에서 약 몇 센치 혹은 뭐 일 미터의 비율로 떨어져 나가고 있다고 한다. 만약에 일 년에 일 미터라고 하면은 이만 오천 년 동안이라고 해봐야 이십오 킬로미터에 지나지 않는데 실제로는 수천 킬로가 떨어져 있다. 북미 대륙과 유럽으로. 그러니까 이, 이 얘기는 뭐냐면요. 원래는, 원래는 이렇게 지구에 이렇게 보면 지금은 이렇게 오 대양 육 대주로 이렇게 떨어져, 떨어져 있죠. 이게 아시아, 그 다음에 요 밑에 뭐 아프리카, 그 다음에 요 한참 가고 여기 이제 북미, 남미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떨어져 있는데 이게 뭐, 뭐, 일, 뭐 일 년에 일, 일 미터씩 어쩌고 하면 이십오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지만 실제로는 이게 수천 키, 수천 미터 떨어져 있지 않느냐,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라엘은 뭐라고 했을까요? 자, 보겠습니다. 아, 뭐 최초의 일 년, 인간의 성장 패턴에 있어서 최초의 일 년과 이십일 년째의 비율은 육백 대 일이다. 어, 대륙의 이동에 대해서 말한다면 그것은 수천 배가 될 것이다. 이것도 제가 잘 설명을 해봐도 잘 모르겠네요. 이것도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설계 세포, 설, 세포 설계도의 전송과 에꼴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라엘리안 무브먼트에 이제 대전이 됐건 서울이 됐건 부산이 됐건 그 지역마다 본부가 있는데 거기서 일주일에 한 번씩 가셔갖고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 어, 세포 설계도의 전송이라고 transmission이라는 행사를 합니다. 자, 그래서 어느 정도 좀 다니시면 이제 가이드가 여러분들의 이마에 물을 묻혀서 이렇게 전송을 보내게 되는데요. 그 전송을 해놓고 또 죽을 때 내 에꼴을 이마에 있는 한 조각에 해당하는 부분을 뭐 어떻게 뭐 하-, 어, 보내달라고 최고, 최고 가이드에게 보내달라고 유언을 해라 이렇게 지금 내용이 있어요. 최고 가이드는 현재 누구냐면 라엘리언 무브먼트의 라엘입니다. 라엘 현재 일본에 있죠. 자, 라엘을 우리들의 창조자 엘로힘이 보낸 최후의 예언자로 인정하는 사람들은 라엘 또는 라엘에 의해 그 자격이 인정된 가이드, 한국 가이드가 있고 또 지역 가이드가 있어요.
세, 이 사람들에 의해서 세포 설계도를 이제 전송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했다. 또 이것은 장차 불사의 행성에서 재생돼서 어, 각 라엘리언의 유전자 코드를 보존하기 위한 거거든요. 우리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게 되면 유전자 코드가 이렇게 그 컴퓨터에 저장이 된다고 하는데, 제 생각, 제, 제, 제가 볼 때는 이 컴퓨터가 어, 그들의 행성에 메인 컴퓨터가 있겠지만 지구에도 아마 컴퓨터가 있을 겁니다. 심해 속이든 산속 깊은 곳에. 거기로 일단 어, 트랜스퍼가 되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제가 컴퓨터적인 전문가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그런 생각이 드는데 모르죠. 그럼 어딘가 하여튼 보존이, 여기서는 이제 그 불사의 행성, 어, 우리한테 멀리 떨어져 있는 라, 어, 야훼가 살고 있는 행성에 있는 컴퓨터로 보낸다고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곳곳에 숨겨져 있는 일곱 군데에 일곱 군데에 일곱 군데에 에, 그 연구소를 두고서 창조를 했다고 말을 하죠. 얘기를 보면은 그렇게 창조했다고 할 때 그 일곱 군데가 인간들이 들어오기 어려운 바닷속 깊은 곳 또는 히말라야 산속 같은 깊은 산속에 그들의 아마 그 과학시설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거기에 일단 아마 트랜스퍼를 시키면 유전자 코드가 전송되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나중에 이제 대사관이 오면 알겠죠. 그런데 그렇게 했으면 됐지 왜 또 액골을, 액골, 어, 그 이마에 어떤 그 부분을 이렇게 보내달라고 유, 유언을 하라는 거죠. 이거 그거 물어보는 겁니다. 왜 두 개 다 해야 되냐 그 얘기죠. 자, 라엘은 셀, 세포 설계도의 전송은 엘로힘을 우리의 창조자로 승인하는 절차. 우리가 믿지 않으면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엘로힘이 어, 우리의 창조자라고 승인하는 사람만이 이, 이 트랜스퍼 세포 설계도의 전송 절차를 전송 절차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각 라엘리안이 살아있는 동안 유전 유효한 건데요. 액골의 보존은 사후에, 사후에 이제 죽고 나서 어, 우리들의 창조자로 인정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자, 두 가지가 함께 생과 사. 살아있을 때는 트랜스퍼 전송을 시키는 거고, 죽어서는 액골의 보존. 이 두 개가 이제 있는 것 같아요. 완전히 상, 사, 생과 사에서 완전한 승인을 구성하는 걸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자, 각 개인의 개인 세포 설계도, 즉 유전자 코드는 거대한 컴퓨터에 등록이 되는데, 이 컴퓨터는 개인의 수태, 임신했을 때 부모님에 의해서 그 난자 속에 정자가 정자와 합쳐서 수태가 됐을 때, 즉 난자와 정자가 만나는 새로운 인간의 유전자 코드가 형성된 순간부터 여러분들이 살아있는 동안 행해진 모든 행동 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전 인간을 선생애 동안 추적하는 컴퓨터는 각 생이 맞춰질 때 가장 가치 있는 인간들만이 허용되는 엘로힘의 불사의 행성에서 어, 다시 탄생이 될 수가 있는데, 그가 영원한 생명을 얻을 자격이 있는가 없는가는 오직 야훼 쪽에서 판단하시게 될, 될 것입니다.
자, 라엘리안이 사고로 사망을 하고 그 신체가 완전히 파괴될 때는 어떻게 되는가 이렇게 물어봤을 때 라엘의 답변은 만약 문제의 라엘리안이 자신의 액골을 어, 이마에 있는 세포 조각이에요. 뼈 조각. 최고 가이드에게 보내달라는 요청을 그의 유언장에 명시하는 사전 조치를 취했다면 아무 문제가 없다. 갑자기 이제 이렇게 어, 뼈를 우리가 예를 들어서 사고로 인해서 사망을 해서 신체가 완전히 파괴됐다고 했을 때 이 뭐 이마에 있는 액골 뼈 조각을 보낼 수가 없을 텐데 그, 그걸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 이렇게 유언장에다 유언장에 명시를 했다면 무방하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한 행적 사실은 우리들의 모든 행적을 기록하는 컴퓨터에 의해 분명히 인식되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액골의 채취라는 라엘리언의 유언이 당국의 거부, 자, 사법당국의 거부로 지켜지지 않을 때에도 크게가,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얘기죠. 왜냐? 이거는 어, 중요한 것은 각 라엘리안이 그와 같은 의미의 유언을 남겨준다는 사실이 중요하다는 것이지, 실제 유언을 해서 그것이 이행되는 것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자, 라엘리안 숫자가 수백만이 될 때에는 정부도 법적으로 그들의 유언을 존중하지 않을 수 없게 될 것이라 이런 얘기죠. 초기 기독교들의 유언도 그들이 소수파로 남아있는 동안은 결코 지켜지지 않았다. 라엘리안이 무브먼트는 제삼 기의 천년기에는 지구의 다수파의 종교가 될 것이고 그때는 모든 라엘리안의 유언이 존중될 것입니다. 아, 이거는 이제 미래에 라엘리안 무브먼트의 종교를 믿는 분 사람들이 많을 경우에 이제 좀 힘을 받지 않겠냐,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의 질문은 사람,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이를 먹은 후에 죽게 되죠. 뭐 사고로 돌아가시는 분도 있지만 그들은 노인으로 재생돼서 노인으로 영원히 사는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아, 예, 그럴 수도 있죠. 내가 이제 나이 이제 어, 한 팔십오 살에 돌아가셨는데 그때는 이제 노인으로 돌아가시게 됐는데 또 재생이 된다고 했을 때 그 노인의 나이로 재생이 되느냐 이렇게 했는데 답변이 그렇습니다. 결코 그렇지 않다. 불사의 행성에서 영원히 살기 위해 재생될 행운을 지닌 인간, 행운이라고 말은 표현하지만 자신이 어떻게 살아왔는가에 따라서 이 결정은 이루어지는 건데요. 젊은이로서 재생이 되고 힘과 능력이 넘치는 육체를 가지게 된다는 거죠. 또 매번 재생할 때마다 젊은 모습으로 재생이 되어서 영원히 살게 된다는 것이 라엘의 답변입니다. 자, 다음에 당신을 따른 자만이 구원을 받는다고 쓰여 있는데 만약 인류의 행복과 개화를 위해 생애를 바쳐온 사람이 엘로힘의 메시지를 대해 들을 기회가 없었다면 그들은 구원을 받을 수 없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어, 이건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 라엘의 메시지를 받지 못하고 이미 먼저 돌아가신 분들도 있잖아요. 왜냐하면 라엘리안 무브먼트는 천구백칠십삼 년, 천구백칠십삼 년에 천구백칠십삼 년에 처음으로 만났었단 말이에요. 십삼 년 십이월 십삼 일 프랑스에 있는 어떤 산속에서 그, 그 야훼를 만나요. 일 차가. 그 다음에 이 차는 두 번째 만나는 것은 칠십오 년 이 년 뒤죠. 시월 칠 일인가요? 이렇게 이때 두 번째 만나게 되죠. 자, 이때 이전에 그럼 돌아가신 분들은 모르잖아요. 자, 이거에 대한 답변입니다. 그 사람도 의로운, 만약 그 전에 돌아가셨다 하더라도 의로운 사람에 속함으로 당연히, 당연히 구제를 받는다. 메시지의 이 부분은 메시지를 읽어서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만 관계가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 메시지를 어디서든가 읽어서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만 관계, 관련이 되는 거죠. 어, 그래, 그때는 이제 다른 자, 알고 있는데 따르지 않은 사람도 있을 테고 다른 사람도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는 다른 자들이 이제 구원을 받는다는 얘기고, 이 내용을 알기 전에 돌아가신 분들은 상관이 없죠. 그냥 자기가 어떻게 의롭게 살았는가, 그 사람의 인생에, 일생에 어떻게 살았는가에 대한 행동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사람들 중에 우리들의 창조자들이 준 율법을 성실하게 따른 자들만이 구원을 받는데, 어, 특히 인류의 진보에 도움이 되기 위해, 인류의 진보에 도움이 되기 위해 노력하거나 동료 인간들을 돕기 위해 능력을 다 바친 사람들. 자, 우리 어버이들의 메시지를 알지 못하고 죽었다면 그들은 의로운 사람들 중에서 탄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라엘에 대한 이 어떤 뭐, 어, 저 행동을 못했다 하더라도 이렇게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인류의 진보에 도움이 되게 노력하거나 동료 인간들을 돕기 위해서, 지금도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살 것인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 메시지를 모르는 사람이 메시지를 알고 있는 사람보다 더욱 긍정적인 행동을 했다면 그 사람은 더 많은 보상을 받을 자격이 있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메시지를 아는 사람이 자신의 행동을 바꾸지 않았거나 자기 행위에 충분히 주의를 주의하지 않았다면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변명할 여지가 없는 거겠죠. 당연히 변명할 여지가 없죠. 알고 있는 사람이 어, 더 잘못하고 있으면 안 되죠. 자, 이렇게 어, 일단 이번 블로그에서는 답변과 질문에, 질문에 대한 답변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 내용이 마음에 드신다면 어, 이스라엘과 민족의 이스라엘 민족과 유태인이 두가 두, 이 두 번째 챕터에 대한 내용을 제가 낭독을 해드렸고요. 자, 이 유튜브가, 이 유튜브 채널이 좀 활성화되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